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역대급 반도체 기술 개발했다. 저렴할 때 많이 담아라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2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평일에 반이 지났고 이틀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틀 동안 삼성전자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무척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주가가 좀 떨어지길래 3전 후 74,900원에 세 주를 담아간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계속 사야 되는 입장이고 매수를 하기 위해서 자산을 rebalancing 중이라 급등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데 주가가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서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변동성이 있는 장이라서 여러분도 한 번의 몰빵보다는 좀 빠지는 장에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좋으실 듯 싶습니다. 오늘 삼성전자의 시황을 간단히 살펴보면 삼성전자 보통주는 전일보다 1,700원 하락한 83,200원에 마감을 하였고, 삼전우는 전일보다 1,400원 하락한 74,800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보통주와 우선주 모두 오늘 2%가량 빠져주면서 장기 투자자들은 담아가기 꽤 괜찮은 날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동향을 살펴보면 보통주의 경우에는 외국인이 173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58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오늘 기관이 상당히 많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우선주의 경우에는 외국인이 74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우선주의 경우에는 평소보다 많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역대급 반도체 기술을 개발했다는 발표를 하였는데요. 정말 장기 투자자로서 삼성전자만한 게 없다는 걸 매일 느끼는 것 같습니다. 단기 투자로서 삼성전자는 솔직히 재미가 좀 없지만 10년 정도 길게 보고 가는 장기 투자는 정말 삼성전자가 최고인 듯 싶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공개한 고대역폭 process in memory인 HBM PIM의 탄생은 메모리 반도체 업계의 새 지평을 예고를 하였습니다.
전통적인 메모리 기능인 데이터 저장뿐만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영역인 연산 기능까지 수행하는 2-in-1 반도체로 한계를 극복했다고 보여집니다. 삼성전자는 지능형 메모리 기술로 AI 시대를 앞당기고 미래 반도체 시장을 선점할 초격차 기술을 먼저 확보한 걸로 보이고요. 앞으로의 주가도 많이 올라갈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AI의 응용 영역이 확대되고 기술이 고도화됨에 따라 고성능 메모리에 대한 요구가 커진 상황인데요. 일반적으로 AI의 응용은 이미지 분류, 음성 인식, 기계 번역 분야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고, 그런 가운데 AI 시스템의 성능을 끌어올리기 위한 메모리의 성능 향상이 필수적으로 뒤따라줘야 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메모리로는 한계였던 이른바 폰 노이만의 병목 현상을 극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폰 노이만 구조는 현재 대부분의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중앙처리 장치가 메모리로부터 명령어를 불러오고 실행하며 그 결과를 다시 기억장치에 저장하는 작업을 순차적으로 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CPU와 메모리 간 주고받는 데이터가 많아지면 작업 처리가 지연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일종의 데이터 교통체증으로 이해하시면 되실 듯 싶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메모리 내부에 각 뱅크에 AI 엔진을 장착하고 병렬 처리를 극대화해서 성능을 높였습니다. AI 시스템에 HBM, PIM을 탑재할 경우 기존 HBM2를 이용한 시스템 대비 성능은 약 2배 이상 높아지고 시스템 에너지는 70% 이상 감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HBM, PIM은 메모리 내부에서 연산 처리가 가능하고 CPU와 메모리 간의 데이터 이동이 줄어들어 AI 전용 하드웨어인 가속기 시스템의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슈퍼컴퓨터와 AI 관련 업체들이 주요 고객이지만 차세대에는 모바일, 차량 반도체 등에 쓰이며 일반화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러한 혁신 기술을 D램 공정에 접목시켜 HBM, PIM을 제품화하고 관련 논문을 반도체 분야 세계 최고 권위 학회인 ISSCC에 공개를 하였습니다.
향후에 AI 선도 업체인 AMD, 엔비디아, 퀄컴, 자일링스 등과의 협업에도 속도를 더할 것으로 보이고요. 삼성전자는 상반기 내에 다양한 고객사들의 AI 가속기에 HBM PIM을 탑재하여 테스트 검증을 완료할 계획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고객사들과 PIM 플랫폼을 표준화하고 새로운 생태계 구축을 위해 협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HBM PIM은 AI 가속기의 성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업계 최초의 AI 맞춤형 PIM 솔루션이며 고객사와 지속적으로 협력을 강화하여 PIM ecosystem을 구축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최근에 AI 반도체 선도 국가로서 도약을 하기 위해서 올해 1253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고 PIM과 신경망 처리 장치인 NPU 반도체 개발을 추진하는 것은 물론 석박사급 전문 인력도 270명을 양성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현재 AI 반도체 시장은 지배적 강자가 존재하지 않는 초기 단계로 보여지고요. 올해 2310억 달러인 AI 반도체 시장이 10년 후에는 3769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역대급 반도체 기술 개발했다. 저렴할 때 많이 담아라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우상향이다. 어사무 가자 가자 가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